하나님 말씀은 신명기서 22장 13절로 30절입니다. 신명기서 22장 13절로 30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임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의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 아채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예민해서 깨지기 쉬운 것들이 있고 엄청난 폭발력이 있어서 큰 피해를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조심히 대해야 되며 그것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우리 삶에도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엄청난 유익과 기쁨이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큰 피해를 남깁니다. 성 그리고 부부관계가 그런 문제입니다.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낯뜨거운 문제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말하는 이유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미움은 어디나 있을 수 있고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해서 악행을 저지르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미움과 악을 행하는 것은 또한 별개의 문제입니다. 특히 약자인 아내를 미워해서 누명을 씌워서 비방거리를 만들었다면 이것은 가정의 문제를 넘어서 공동체의 문제로 다뤄야 하는 중대한 문제가 됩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성적인 문제로 인해서 누군가가 미움을 받고 죄악을 저질렀으면 그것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동체의 문제가 되어서 그 사람은 그 공동체 안에서 어떤 영적인 생활을 추구함에 있어 다른 사람들의 비방을 받기 마련인 것입니다. 더 이상 개인의 죄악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공동체의 악의 문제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들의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떤 교회의 영적인 근간이 흔들리는 사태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것이 이러한 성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크게 생각해서 부정적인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면 잘못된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그것을 해소하려고 합니다. 순간 복수심에 불타올라서 당한 만큼 돌려주는 복수를 통해서 해소하려고 하지만 이러한 부정적 감정을 품을 수가 있고 순간적으로 내 마음이 죄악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행동에 옮기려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해소하는 것은 죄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떤 성적인 문제들을 자세하게 나열하고 있는 것도 이러한 것들이 작은 감정의 문제에서 시작하지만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죄의 문제가 되고 그 죄의 경계가 어디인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 후에 마음이 변한 남편이 비방거리를 만들어 아내에게 누명을 씌워서 고소합니다. 남편의 부정적인 말은 두 가지 부정적인 결말 중 하나를 발생시킵니다. 그것은 죄악의 문제가 되어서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깨어지고 누군가 앞에서 낯뜨거운 문제를 드러내놓고 심판받아야 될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와 정반대로 행동한 남편이 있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었습니다. 그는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은 아내가 임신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의 법대로 해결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드러내지 않고 침묵하고 조용히 넘어가려 했습니다. 어떤 신앙의 문제를 뛰어넘은 그 문제에 대해서 요셉은 배려와 온유함으로 아내를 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내를 너무나 사랑했고 그 아내를 믿었기 때문에 요셉은 설사 성령으로 잉태하지 않은 문제라 할지라도 나는 이것을 조용히 넘어가겠다라고 마음먹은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런 요셉에 대해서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그 아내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에 대한 성령의 잉태의 문제를 믿음의 문제로까지 가지고 나아갔던 그 요셉의 존중과 배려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부부간의 사랑과 존중과 배려가 있어서 서로를 믿는 믿음 가운데 있다면, 그리고 어떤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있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조용히 넘어가고자 한다면 부부가 성문 앞 장로들 앞에 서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본문은 계속 성적 순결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성적 타락에 빗대어 표현할 정도로 성적 온전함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지금에 와서도 중요한 문제인데 2000년 전 그 당시에는 얼마나 문제가 컸겠습니까? 성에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부를 강력한 연합으로 인도하기도 하며 다윗과 밧세바 사건처럼 위대했던 왕을 거의 파멸 직전까지 몰고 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경에서 많은 인물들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이 넘어지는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성적인 문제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리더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런 성적 문제에 넘어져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간통에 대한 처벌은 죽음이었습니다. 22절에 보시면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간통한 것에 대한 것을 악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그 공동체에 그대로 남겨져 있다면 그것은 갈등의 씨앗이 되어서 그 공동체를 파멸로 몰고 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을 다 죽여야 하는 굉장히 중한 벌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공동체를 구성하는 근간인 가정을 깨뜨리는 것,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깨뜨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용납될 수 없었습니다. 성적 타락 자체도 악하지만 더 심각한 악은 가정의 파괴이며 이 가정의 파괴는 공동체의 파괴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가정의 기초로 서로 헌신하는 관계입니다. 약속의 관계이며 이스라엘과 하나님 언약 관계의 본질적인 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께 신실해야 하듯이 부부는 서로에게 신실하며 믿음을 주고 약속을 통해 맺어진 귀한 관계인 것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그렇게 반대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가정의 근간을 깨뜨리는 것, 그것은 어떤 것으로도 용납될 수 없는 이유가 가정이 무너지면 영적 공동체가 바로 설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귀한 공동체, 가정과 교회, 이 공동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가 먼저 배려하고 존중하고 믿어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약속이 깨어지면은 서로가 신뢰할 수 없고 그것은 더 나아가서 악의 문제로 이어지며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쳐다볼 수도 없는 그러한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유부녀나 약혼한 여자를 범한 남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했습니다. 결혼관계를 깨뜨리고 남의 가정을 파괴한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자는 상황에 따라 다른 판결을 받았습니다. 성 안에서 사건이 발생했다면 여자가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남자와 동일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반면에 도움을 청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아무런 책임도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백성은 이렇듯 성적 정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정결함만큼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성에 대해 개방적인 시대를 살고 있고 간통을 잘못으로 여기지 않을 정도로 성적 방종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개방이 지식의 개방이라고 얘기하며 성적인 유연함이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의 문제를 넘어서는 자신의 관대함으로 여겨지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에도 우리는 순결함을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인 가정과 교회를 지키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의 붕괴 음란함은 어떻게 보면은 영혼의 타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쿨하다는 것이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 음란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막혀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된다면 그것이 어떻게 쿨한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지켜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그 무엇이 관대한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가정이 깨어진다면 그 어떤 자유함이 어떤 소용이 있겠습니까? 처음 시작은 자신의 감정에 의해서 개인의 문제로 시작하지만 그러한 것이 결국 점점 커지게 되어서 가정의 분열, 공동체의 분열, 하나님과 나 자신의 관계의 분열로 이어진다면 그러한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적 정결함 그리고 영적인 정결함, 그것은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가면서 어떤 성적인 정결함을 유지하고 영적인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영적인 정결함을 유지하시면서 항상 깨어 기도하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이런 낯뜨거운 문제들을 세세하게 열거하시며 기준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적인 방탕함은 영적인 방탕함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며 그러한 것들이 가정을 해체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를 해체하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죄악으로 여겨서 심지어는 그 성적인 방탕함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는 법이 있는 것이 우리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히 깨달아서 영적인 순결함을 유지하며 성적인 순결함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점점 방탕해져가는 약한 세대를 돌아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깨어서 기도하며 약한 세대를 통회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가정을 세워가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영적 정결함을 유지하며 하나님 앞에 올바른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